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한번 받고, 받고 싶었는데 오늘 채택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네. 네, 제가 데브시스터즈를요, 오만 육천 원에 십 퍼센트를 갖고 있거든요.
데브 시스터즈를 십 퍼센트고 매수가는요?
매도, 매수, 네, 네. 십 퍼센트. 오만 육천 원에. 오만 육천 원이요.
오만 육천 원에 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 네, 네.
어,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까 하고요. 조금 더 들고 가도 되나요?
어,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까는 없어요. 항상 이제 많은 상담자분들께서 맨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까라는 질문을 많이 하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처럼 이렇게 말하면 욕을 먹을까 봐 다른 전문가들은 어디에서 매도하세요 자꾸 정해주는데 그렇게 정해줄 만한 문제는 아니에요.
네.
우리가 사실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을 보고 하는 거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에 식, 시청자님이 식사 언제 하실 거예요? 몇 시에 하실까요? 몇 시에 하실 계획인가요? 오늘 저녁에 식사 몇 시쯤에 하실 계획이에요?
네, 알겠어요. 저요, 그냥 상황 보고 먹으려고요.
예. 예, 맞아요. 그거죠. 근데 우리가 예측은 해볼 수 있죠.
<laughs>
언제쯤 먹을 수 있겠다라는 거 대충 시청자님의 생활 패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한 뭐 대여섯 시나 먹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시청자님께서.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진짜 진짜 한번 진짜 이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
시청자님 오늘 진짜 저녁에 한 몇 시쯤 식사하실 것 같은지 대충이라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일곱 시 먹으려고 그래요.
한 일곱 시쯤에 먹을 거라고 계획을 짰어요.
네.
그죠? 그럼 저는 이제 시청자님이 아, 이분은 일곱 시에 밥을 먹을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일곱 시가 됐는데 시청자님이 사정이 생겨서 뭐 약속이 생겨서 여덟 시나 아홉 시에 먹게 돼야, 돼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님들 그럽니다.
네네.
왜 일곱 시에 밥 안 먹습니까?
네.
저한테 일곱 시에 밥 먹는다 해놓고 라고 하면 어때요?
<laughs> 아, 네네.
상황이 바뀌어서 그렇게 된 거를 왜 나한테 뭐라 하냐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주가라는 것도 어디, 어디까지 올라갔고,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라면은, 아, 차트를 보니까 얘가 육만 오천 원부터 칠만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라고 했는데 상황이 바뀌면 저기까지 안 갈 수도 있고 상황이 바뀌면 저거보다 더 갈 수 있겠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예측을 해보는 것밖에 안 돼요. 근데 사람들은 야, 문현진이가 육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상황이 바뀌어서 얘가 사만 원까지 떨어지면 간다며!
아, 네네.
이러는 거예요.
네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들한테 어디 팔까를 보는 게 아니라 보고 합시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리는 거고, 일단 지금 이걸 어디 팔까보다 중요한 건 시청자님 오만 육천 원에 산 자리가 매수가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점이고, 데비, 데브시스터즈라는 이 기업이 올라갈 기업인가 아닌가만 알면 되거든요.
말씀하시는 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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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이 기업은 지금 뭐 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아, 게임 관련주구나.
네네.
쿠키런이라는 게임을 만들어가지고 게임 관련주로 엮여 있구나. 게임 관련주가 움직이려면 실적이 좋아야 될 텐데 지금 실적이 그렇게까지는 좋지 않은 상태구나. 얘가 적자가 막 나고 있네. 근데 게임 관련주가 움직이려면 아, 또 중국의 한한령 해제하게 되면 얘들이 움직일 수 있구나 정도예요. 근데 중국의 한한령 해제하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저는 국제정세 사회 속에서 외교 문제로 본다면 지금 중국이 약간 고립되어 있고 경제가 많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이렇게 죽여나간다고 하면은 자기들도 되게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면 일본과 중국과 아, 동나, 어, 동아시아 쪽이죠. 이런 모든 아시아권에서 중국이 지금 계속해서 제한적인 정책을 펴게 된다면은 미국한테도 지금 어, 이렇게 쪼임을 받고 있는데 뭐 아시아권들도 자꾸 이렇게 버리고 지금 서양권들과 계속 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중국 입장에서는 더 고립이 되니까 아마 그런 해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아, 테마는 있구나, 끌어올라갈 수는 있겠구나 정도예요. 그럼 이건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어디 팔까가 아니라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한번 해보고, 아, 그런 이야기로 올라간다면은 올라갈 때 뭐 내가 팔아볼 수 있겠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차트를 보니까 올라왔을 때 칠만 오천짜리가 단기 고점이 될 수 있으니까 나는 일단 저기를 한, 아까 전에 시청자님 일곱 시쯤에 밥 먹을 수 있겠다고 예상했던 것처럼 아, 칠만 오천쯤까지 올라오면 난 판다고 일단은 예상을 해놓자고 이제 뭐 하면 돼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예.
그걸 곧이곧대로 믿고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면 보고 해야 돼요?
보고 와야죠.
그렇죠. 이제 상황을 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냥 들고 가시고 만약에 주가가 떨어져서 오만 원 이하로 빠지거나 사만 원까지 빠진다면은 기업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단 말이죠. 그리고 재료도 재료 상황, 아까 말했던 중국이 한한령 해제 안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런 상황을 보고 추가하면서 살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을 받을 때 진짜 내한테 도움이 되려고 한다면은 언제 팔까요? 언제 살까요? 하면은 그 진짜 아무 도움이 안 돼요. 내가 너 밥 언제 먹을까요?
네.
이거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제가 오늘 시청자님한테 여섯 시 반에 밥 드세요 하면 식사하세요 하면 그때 밥 먹을 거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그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거는 정하는 게 아니라 보고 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들고 가는 게 유리하니까 홀딩 전략 드려보도록 하고 사만 원이나 오만 원 밑으로 이렇게 빠져내려간다면 그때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되고 뛰어 올라왔을 때 칠만 오천 원 목표가로 일단 잡고 가져가시되 보고 하자는 전략을 드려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네, 네. 상황 보고 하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많이 도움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